네, 다음은 우리 이제 씩씩이반, 우리 네 살 반 친구들을 만나볼 텐데요. 씩씩 삼 반 친구들이 나와서 어화둥둥 내 사랑 국악율동입니다. 친구들 입장! 씩씩 삼 반 김미애 선생님의 지도하에 우리 여섯 명의 친구들이 짝꿍 율동을 준비했습니다.
아, 까불이. 아, 뭐, 아인 왜 이렇게 까부냐? 미치겠다, 진짜.
네, 씩씩 삼 반 화이팅! 네, 화이팅! 네, <laughs> 음악 주세요.
어, 뭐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언니, 언니 찾아, 언니.
호크마 수화송입니다.
하지마, 자기야.
아름다운 꿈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호크마가 만들어가요. 우리들의 질 속에 맑은 세상, 우리들의 길 속에 밝은 미래, 호크마가 만들어가요.
자, 네. 네, 우리 짝꿍 맞춰서 네. 혜빈이 조금만 더 뒤로. 혜빈 조금만 더 뒤로. 네. 아이나, 어화둥둥 해야지. 네. 네, 어화둥둥 준비됐습니다. 음악 주세요.
가시가시 내가시 어둥둥 내가시 어찌 그리 예쁠까. 얼씨구나 절씨구 신랑신랑 내 신랑 어화둥둥 내 신랑 살도 잘도 들겠네. 얼씨구나 절씨구 안아줄까나 안아줄까나 그날 태워줄까나. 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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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구나. 안아줄까나 안아줄까나 그날 태워줄까나. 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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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구나.
저리 봐도 내 가시, 저리 봐도 내 가시, 보고 보고 또 봐도 어여쁜 아씨 내 가시. 저리 볼까 내 신랑, 저리 볼까 내 신랑, 보고 보고 또 봐도 어여쁜 신랑 내 신랑. 안아줄까나, 안아줄까나, 그늘 태워줄까나, 말라 말라 말라. 보고 또 봐도 내 사랑이구나. 안아줄까나, 그늘 태워줄까나, 말라 말라 말라. 보고 또 봐도 내 사랑이구나. 말라 말라 말라. 어여쁜 가시 내 가시, 어여쁜 신랑 내 신랑. 보고 또 봐도 내 사랑이구나.
내 사랑이구나. 네. 와. 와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잠, 잠시만요. 잠시만. 혜린아, 혜린아, 잠시만. <laughs> 짝꿍끼리, 짝꿍끼리, 짝꿍끼리. 어머. 희아야, 일어나야 돼. 이제 끝났어. 끝났어. 둘이 짝꿍끼리 손잡아보세요. 우리가 뽀뽀를 일곱 살 애들은 안 해요. 네 살만 해. 뽀뽀, 뽀뽀, 친구끼리 뽀뽀. 어머, 하랑이가 또 안 하네. 네, 우리 씩씩이반 친구들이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네. 아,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친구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